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소고기하고 두부를 넣고 미역국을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는 한우 국거리용이고요. 국간장 필요하고 생들깨기름 필요하고요. 두부 필요합니다. 두부하고 미역하고 같이 넣어가지고 먹으면 영양가도 그렇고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아서 시너지 효과를 나타낸다고 하니까 두부 넣고 오늘 미역국 맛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 미역은 먹기 좋은 크기로 듬성듬성 다 잘라주세요. 두부도 다 썰어줍니다. 먼저 소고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들기름을 넣어주세요. 국간장을 적당히 넣어줍니다. 나머지는 나중에 끓을 때 간을 합니다. 볶아주세요. 고기 볶다가 여기에다가 미역을 다 넣어주세요. 삶은 미역을 넣어주고 다시 같이 볶아줍니다. 물을 부어주세요. 물을 붓고 뚜껑을 닫고 푹 끓여주세요. 중간 점검입니다. 미역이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끓여주시고요. 중간에 간장을 더 넣고 간을 합니다. 여기에 두부를 다 넣어주세요. 두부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줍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소고기 두부 미역국이 완성입니다. 한 그릇 맛있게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고기 두부 미역국이 완성입니다. 미역하고 두부하고 궁합이, 음식궁합이 굉장히 잘 맞대요. 그리고 마늘하고 파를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마늘하고 파하고 미역하고는 궁합이 맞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미역에는 칼슘하고 식이섬유도 많고 미네랄도 많고 하니까 많이 드시고 두부 넣어서 단백질 보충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